한밤중 자동차 불빛을 향해 달려드는 거대한 그림자. 놀란 운전자가 급히 후진을 하지만 그 존재는 멈추지 않습니다. 차를 쫓아오는 곰. 이 장면 영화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죠. 그리고 이곳은 북극도 오지의 숲도 아닙니다. 바로 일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곰의 습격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우리의 미래와도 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일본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 상황 과연 우리와는 무관한 이야기일까요? 요즘 일본에서는 곰 이야기가 뉴스의 단골 손님입니다. 산속이 아닙니다. 중학교 운동장, 공항 활주로, 도심 인근 농지까지 곰은 더 이상 깊은 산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 한가운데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올해 일본 전역에서 접수된 곰 출몰 신고는 2만여 건. 작년보다 훨씬 늘어난 수치입니다. 곰의 공격으로 크게 다친 사람도 13명이나 발생했습니다. 과거 가장 많았던 기록의 2배가 넘는 숫자입니다. 이쯤 되면 단순한 우연이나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는 결국 극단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자위대까지 동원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것이죠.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산에 먹이가 없어서 내려온 거 아니냐. 하지만 전문가들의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가장 큰 원인은 곰의 개체수 자체가 크게 늘었다는 점입니다. 일본은 원래 반달가슴곰과 불곰이 많이 사는 나라입니다. 과거에는 숙련된 곰 사냥꾼들이 활동하며 자연스럽게 개체수가 조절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사냥 인구는 급격히 줄었고 정부는 보호 정책을 강화했습니다. 그 결과 천적이 사라진 곰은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실제로 홋카이도에서는 곰의 개체수가 과거에 비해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했다는 발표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더 근본적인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곰이 늘어난 것보다 더 위험한 변화, 바로 사람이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일본에는 사토야마라 불리는 지역이 있습니다. 산과 도시 사이, 사람과 야생동물의 완충지대 역할을 해온 농촌 마을입니다. 하지만 인구 감소로 이 사토야마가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흔적이 줄어들자 곰은 그 공간을 더 이상 경계하지 않게 됐습니다. 숲과 도시의 경계가 흐려지면서 곰은 도시를 새로운 활동 구역으로 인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과거에는 산림 지역에서만 발생하던 피해가 이제는 길거리, 농지, 주거지에서도 절반 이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앞으로 수십 년 뒤면 일본 전체가 곰의 섬이 될지도 모른다. 일본 정부와 지자체도 손을 놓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무장 경찰을 배치하고 곰 대응 전문 사냥꾼을 공무원으로 양성하고 있습니다. 민간 기업은 곰을 쫓아내는 로봇까지 개발했습니다. 주민들은 고추를 매달고 소리를 내는 장치를 설치하며 각자의 방식으로 곰을 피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곰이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번 생각해봐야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반달가슴곰이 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지리산에는 반달가슴곰 복원 사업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원래 목표했던 개체수는 15마리에서 20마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80마리 가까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처음 계획보다 4배에 달하는 숫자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지리산 역시 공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개체수가 계속 늘어나면 곰이 서식지를 벗어나 민가로 내려올 가능성도 커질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과제는 적정 개체수, 즉 생태 용량을 다시 정밀하게 계산하는 일입니다. 국립공원공단에 따르면 지리산에서 곰을 마주칠 확률은 매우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건 중요합니다. 산행 중에는 일부러라도 인기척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곰 방울처럼 소리가 나는 물건은 곰이 먼저 사람을 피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곰을 마주쳤을 때 죽은 척하는 행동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등을 보이고 달아나지 말고 천천히 뒷걸음질로 거리를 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곰과 마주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입니다. 곰의 문제는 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의 선택, 인구 구조, 환경 변화가 함께 만든 결과입니다. 점점 흐려지는 인간과 야생동물의 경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일본의 사례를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디오처럼 차분하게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